주님, 저는 나약해요. 난 그저 힘없는 인간이죠. 주님께서 왜 날 사랑하는지 이해할 수가 없었어요. 그러나 주님, 연약한 인간이라 나는 주님을 자주 잊어요. 그 모든 것을 빌려주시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용하라 하셨지요. 그것은 모두 주님 것이죠. 내 것은 전혀 없습니다. 그저 받기만 했죠. 그러나 주님, 보여주소서. 나는 어디로부터 내가 어디에 서 있는지 주님의 사랑을 받을 자격이 있는지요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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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주님, 저는 나약해요.
난 그저 힘없는 인간이죠. 주님께서 왜 날 사랑하는지 이젠 알 수가 있겠어요. 그러나 주님, 연약한 인간이라 나는 주님을 자주 잊어요. 그 모든 것을 빌려주시고 세상의 모든 것들을 사용하라 하셨지요. 그것은 모두 주님 것이죠. 내 것은 전혀 없습니다. 어떻게 갚아야 하나요? 그러나 주님, 들어주소서. 연약한 인간들의 간절한 기도 소리 주님이 들으시고 함께 있게 해주소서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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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 어떻게 갚아야 하나요? 주여, 우리를 용서하세요. 용서하세요. 오 주여, 주여, 주여. 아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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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멘.
나는 보았네, 주님께서 흘리신 거룩한 구원의 피눈물. 너는 보았니, 골고타 언덕에 우리를 대신하여 지고 가신 십자가를. 가시관에 무참히 짓눌리며 목말라 애태우며 신음하신 주님, 못에 뚫린 손과 발에 뼈마디가 다 보인 내 아버지, 창에 뚫린 심장 속에는 가슴 속 깊이 사랑이 박혀 있어요. 비통하게 우시는 나의 주님이여, 십자가에 매달리며 울부짖는 마리아여, 우리 죄를 용서하소서. 피 흘린 십자가 바라보아라. 바라보아라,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주님 보아라. 나는 아파요, 내 눈물 흘릴 때 내 영혼 모두 씻겨 주옵소서. 누굴 위해 피 흘리셨나요? 고통은 이제 끝나는가요? 우리를 위해 돌아가시네. 죽음이 헛되지 않게 해주소서.
십자가에 못 박힌 주님 상처를 내 가슴 속 깊이 새겨주소서. 어머니께 청합니다. 사는 동안 힘이 들 때 주님의 십자고통 참아받게 해주소서. 우리 죄를 용서하소서. 우리 죄를 씻어주소서. 피 흘린 십자가 바라보아라.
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6장 8절에서 15절 말씀. 스데반이 은혜와 권능이 충만하여 큰 기사와 표적을 민간에 행하니 이른바 자유민들 즉 구레네인, 알렉산드라인, 길기리아와 아시아에서 온 사람들의 회당에서 어떤 자들이 일어나 스데반과 더불어 논쟁할세 스데반이 지혜와 성령으로 말함을 그들이 능히 당하지 못하여 사람들을 매수하여 말하게 하되 이 사람이 모세와 하나님을 모독하는 말을 하는 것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게 하고 백성과 장로와 서기관들을 충동시켜 잡아 가지고 공회에 이르니 거짓 증인들을 세우니 이르되 이 사람이 이 거룩한 곳과 율법을 거슬러 말하기를 마지 아니하는도다.
오늘의 말씀 사도행전 7장 54절에서 60절 말씀.
그의 말에 이 나사렛 예수가 이곳을 헐고 또 모세가 우리에게 전하여 준 규례를 고치겠다 함을 우리가 들었노라 하거늘 공회 중에 앉은 사람들이 다 스데반을 주목하여 보니 그 얼굴이 천사의 얼굴과 같더라.
그들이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그를 향하여 이를 갈거늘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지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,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제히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으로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의 발 앞에 두니라.
아멘.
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. 이 말을 하고 자니라. 아멘.